불교계 사회복지재단법인 청호불교문화원이 사회복지 현장의 우수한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사회복지 연구를 장려하기 위해서 제8회 청호불교복지대상을 공모합니다. 공모 분야는 사회복지실천부문, 사회복지학과 불교상담학 연구 등 2개 부문으로 진행되며 사회복지실천 부문은 지난해 1월부터 올해 11월 30일까지 시행됐거나 2018년 이전부터 연속 실행되고 있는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합니다. 사회복지학과 불교상담학 연구 부문은 2018년 1월 1일부터 올해 11월 30일까지 출판된 서적과 논문을 대상으로 합니다. 응모 방법은 청호불교문화원 홈페이지에서 신청서와 관련 서류를 내려받아 11월 30일까지 우편으로 접수하면 되며 사회복지실천부문 대상 1명에 1,000만 원, 연구부문은 300만 원이 수여됩니다.